안녕하세요. 세상에나 마상에나 이처럼 좋을 수가 쇼호스트 이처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마지막 상품은요, 바로 짜잔! 어반돌키스에서 나온 디엑트리스 7 멀티 베이스입니다. 되게 좋죠? 지금 SPF 50이고요. PA가 플러스가 3개가 있습니다. 미백, 자외선 차단, 주름 개선, 수분 로션, 메이크업 베이스, 프라이머, 피지 컨트롤까지 안 되는 게 없네요. 채팅방이 생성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약간 제가 이걸 지금 제어해봤거든요. 부탁드려가지고. 올인원 베이스예요. 이거 하나로 다 되는데요. 여러분, 파라벤 들어보셨나요? 파라벤 들어봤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아시죠? 몸에 안 좋다는 얘기. 그렇습니다. 바로 파라벤이 들어있지 않은 The Actress 7 Multi Base SPF 50 그리고 PA 플러스 3개 함께 만나보고 계십니다. 이거는요, 사실 베이스예요. 그래서 베이스를 바르고 화장할 때, 베이스 안 바르고 화장할 때 느낌이 다르거든요. 제가 오늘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 화장을 지워야겠죠. 이거 왜 했냐면요, 이거 우리 쿠션, 방금 전에 했던 쿠션들을 화장 지우는 거 제가 사진 한번 찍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했어요. 신기하죠? 제가 이거는 제가 화장을 너무 많이 지워가지고 피부가 썩을 것 같은데 또 화장을 지워야겠네요. 어쩔 수가 없어요. 베이스를 바르면요, 베이스 바르면 어떤 게 좋으냐, 기본적으로 좀 유지력이 훨씬 좋아지죠. 피지 컨트롤이라든지 프라이머 효과, 그리고 메이크업 베이스라든지 기본적으로 다 되기 때문에 한 번에 해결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지금 제품 같은 경우는 덧바를 필요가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어요. 요즘 안 그래도 덥고 죽겠는데 그걸 누가 그러고 있어요. 그리고 7in1 멀티 올인원이라 그래서 미백되죠, 자외선 차단되죠, 주름 개선되죠, 수분 로션 되죠, 메이크업 베이스 되죠, 프라이머 되죠, 피지 컨트롤까지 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탄력, 영양, 보습. 짱이죠. 그래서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랑 이제 아까 보셨던 거에 마치현 추출물, 그리고 알로에 베라잎, 이제 마린 콜라겐 등의 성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베이스를 쓰는 이유가 오랜 시간 좀 화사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연출하기 위해서인데요. 이런 것만 그냥 쓰잖아요. 그러면 여기 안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이나 기본적으로 산화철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왜 여러분 모래사장 가면 그 백사장 안쪽에 가까운 데는 좀 검은 색깔이죠. 물 먹어서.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유분을 먹게 되면 자연스럽게 darkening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건 비비크림, CC크림, 파운데이션 모두 공통적인 현상이 darkening이거든요. 그런데 베이스를 쓰게 되면 조금 덜하게 겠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얘 안에는 뭐가 들어있는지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천연 보습 인자, 우리 sodium, 이거 아까부터 안 됐어. Sodium hyaluronate, sodium hyaluronate, sodium hyaluronate, sodium 발음이 안 되네. Sodium hyaluronate가 들어있습니다. 천연 보습인자로 들어가 있어서 보습 자체를 천연 성분으로 깔끔하게 해줄 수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달팽이 점액 여과물이나 마치현 추출물인데, 마치현 추출물은 아까 우리 얘기했죠. 진정 효과를 좀 드러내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피부 보호라든지 트러블 케어라든지 좀 탄력을 유지해주고요. 알란토인이랑 알로에베라 같은 경우는 진정과 수분과 영양을 함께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파라벤 안 들어있죠. 파라벤 안 들어있죠. 적당량을 메이크업